네. 여러분들은 이웃이라고 하면 어떤 사람들이 떠오르십니까? 이웃은 어떤 관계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묻는 겁니다. 요즘엔 아파트나 단독주택같이 예전에 마당이나 골목 같은 것들이 없죠. 그래서 좀 달라지긴 했지만 보통 이웃이라고 하면 옆집이나 앞집에 그리고 가까이에 살면서 정을 나누고 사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웃사촌이라는 말이 있듯이 가족은 아니지만 이웃이 가족처럼 가까이 지내면서 어려움과 기쁨을 나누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보통 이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웃은 또 어떤 사람들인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미 잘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구약과 신약을 가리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예수님은 가장 큰 계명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사실 다르지 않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그렇게 얘기하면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기독교인이 만약 있다면 그는 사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거나 혹은 이웃을 사랑하는 딱 그만큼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우리의 삶 속에서 얼마나 사랑하는지는 우리가 우리와 더불어 살고 있는 이웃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돌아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이웃은 과연 누구인지 그리고 어떤 사람들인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른바 선한 사마리아인이라고 알려져 있는 비유입니다. 보통 이 이야기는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외면하지 말고 도와주는 것이 사람의 도리, 그리고 또 특별히 기독교인의 도리임을 가르치는 비유로 알려져 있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법이라는 그런 법도 있습니다. 얼마 전에 구로구에서 아무 이유 없이 폭행을 당하고 길에 쓰러져 있던 60대 남성이 한 15분인가요? 그 사이에 한 50명의 행인이 그 사람을 그냥 지나쳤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하고 결국에는 숨지는 그런 아주 비극적인 일이 벌어졌었습니다. 이런 일을 막고자 생긴 법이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법입니다. 나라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대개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도와주지 않은 사람들을 처벌하는 게 선한 사마리아인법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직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안 가서 우리나라의 선한 사마리아인법은 도움을 주는 과정에서 생기는 피해, 다만 고의나 과실이 없어야 하는 그런 피해에 대해서 책임을 면책해주는, 면해주는 정도의 수준의 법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는 어려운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돕는 것이 사람의 도리이고 그들에게 진정한 이웃이 되어야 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를 조금 다른 각도에서 나누고자 합니다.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가 나오게 된 배경에 주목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유대인 율법교사가 예수를 시험하고자 질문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여기서 시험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말의 의미는 예수를 곤경에 빠뜨리려는 시험이라기보다는 당대 유대교 율법에 정통하고 권위 있는 율법교사가 예수가 과연 올바른 율법 지식을 갖고 있는지 테스트해보는 그런 의미에 가깝습니다. 젊은 청년 예수가 여러 곳을 돌아다니면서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할 때마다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다니고 따라다닙니다. 이른바 유명세를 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소문을 들은 율법교사가 이 예수가 과연 율법을 얼마나 똑바로 올바르게 알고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예수가 말씀을 전하는 곳에 가서 직접 예수에게 율법에 관한 지식을 시험하듯 테스트하듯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 율법교사와 예수가 이렇게 주고받은 대화를 요약해보면 영생과 영생, 그러니까 곧 구원에 이르는 길이 무엇이냐라는 율법교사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이라고 이렇게 대답을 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신명기 6장 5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라는 말씀, 그리고 레위기 19장 18절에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라는 그 구약 율법의 말씀에 근거를 두고 있는 대답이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그 자신의 모든 것으로 그 전적으로 전인격적인 그런 사랑을 하라라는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필요에 따라서 부분적이거나 의도 혹은 목적을 가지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조건을 묻지 않고 온전히 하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을 전적으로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구원, 곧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영생을 얻기 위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하고 율법교사에게나 예수에게나 이견이 없어 보입니다. 하나님 사랑이라는 것은. 그런데 유대인 율법교사는 본문 29절에서 이렇게 다시 이어서 질문합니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이니까?
이 율법교사의 두 번째 질문은 앞서 질문처럼 예수를 테스트하고 시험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교사는 자신의 옳음을 예수와 사람들에게 그들 앞에서 드러내 보이려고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율법교사는 이웃이 누구인지에 관하여 누구보다도 올바른 율법적 정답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하면 그 대답을 그가 평가하고 또 판단함으로써 자신의 옳음을, 율법적 옳음을 드러내려는 목적을 갖고 이 질문을 한 것입니다. 이웃이 누구인지에 대한 관심은 없습니다. 이 율법교사에게. 다만 질문을 가장하여 자신의 옳음과 정당함을 드러내려는 의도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러한 의도가 숨겨진 율법교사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는 이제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들어서 대답합니다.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간단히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 강도를 만나 모든 것을 빼앗기고 맞아서 반쯤 죽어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버려졌습니다. 반쯤 죽어있는 그 사람이 쓰러져 있는 그 길 위에는 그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돌아가는 것으로 추정되는 제사장과 레위인도 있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렇게 길을 가다가 쓰러져 있는 그 사람을 보고 피하여 지나갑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이렇게 단순히 피하여 지나갔다고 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문을 좀 찾아보니까 쓰러져 있는 사람의 반대편으로 돌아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묘사를 하자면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렇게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나 쓰러져서 반쯤 죽어가는 사람을 이렇게 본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보고 멀리서 보고 쓰러진 반대편으로 이렇게 멀찍이 떨어져서 피해서 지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까이 가서 괜찮은지 살펴보는 것은 고사하고 이미 죽은 것으로 여기고 살아있는지 확인도 안 하고 스스로 부정을 탈까봐 멀리 피해간 것입니다. 이렇게 제사장과 레위인 두 사람이 쓰러진 사람을 피해서 돌아가고 난 후 이어서 이제 사마리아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은 쓰러져 있는 사람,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 불쌍히 여겼습니다. 가까이 갔습니다. 그는 제사장이나 멀리 레위인처럼 멀찍이 그 반대쪽으로 피해서 돌아가지 않고 그의 상태를 확인하고 자신이 갖고 있던 기름과 포도주를 그의 상처에 싸매어서 치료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짐승에 태워서 근처 주막으로 데리고 갔고 다음날 사마리아인은 이렇게 주막을 떠나면서 주막 주인에게 두 데나리온을 주면서 이 사람을 잘 보살펴달라고 회복시켜달라고 부탁까지 했습니다. 비용이 더 들면 돌아와서 갚아주겠다는 약속까지도 했습니다.
여기 두 데나리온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한번 궁금해서 제가 찾아봤거든요. 얼마나 되는 돈인지. 한 데나리온은 보통 하루 품삯인데 가난한 사람들은 한 데나리온 가지고 12일을 생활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데나리온 정도면 가난한 사람이 약 24일 정도를 생활할 수 있는 생활비 정도의 돈이었습니다. 거의 한 달 생활비입니다. 적지 않은 돈인 거죠. 한 달 생활비에 가까운 그 돈을 생면부지의 사람에게 사마리아인은 선뜻 내어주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갔다 와서 부족하면 자기가 더 채워주겠다고 약속까지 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제사장 그리고 성전을 돌보는 일을 맡은 레위인은 강도 만난 사람을 멀찍이 피해서 돌아갔는데 선한 이 사마리아 사람은 한 번도 만난 적 없었던 생면부지의 그 강도 만난 자를 치료하고 돈까지 쥐어주면서 그 진정한 이웃이 되어준 것입니다. 이제 이 예수가 이 유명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를 마치고 제사장과 레위인 그리고 사마리아인 가운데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진정한 이웃이었는지를 율법교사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율법교사는 37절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대답을 들은 예수는 율법교사에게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이 율법교사와 예수 사이의 질문과 대답, 그러니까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를 토대로 오늘 하나님 나라의 이웃은 과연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나라의 이웃 가운데에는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설교 앞부분에서 잠깐 짚어보았지만 보통 이웃이라고 하면 한 동네에 가까이 사는 사람들을 생각합니다. 이런 생각을 갖고 하나님 나라의 이웃이라는 이렇게 개념을 생각해보면 당연히 그 사람들 모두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나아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생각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웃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보아야 합니다. 강도 만난 사람을 피해간 제사장과 레위인은 모두 이스라엘 민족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을 오늘날 우리 기독교의 현실에 이렇게 비추어서 비교해 보자면 이들은 교회 목사들이나 장로들 혹은 신실한 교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예배에 빠지지 않고 항상 기도하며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하고 전하는 이른바 신앙생활에 충실한 저희 같은 사람들입니다. 교회 누구보다 오래 다녔고 또 교리도 잘 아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신앙생활을 아무리 오래 했어도 혹은 성경을 많이 알고 교리에 능통했다고 해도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삶, 자비와 사랑의 삶을 살지 않으면 그 사람은 선한 이웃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웃이 아니라 오히려 죽게 내버려두는, 이웃을 죽게 내버려두는 죽음 가운데로 몰아가는 그런 강도와 다를 바 없는 사람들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사마리아인을 오늘날 기독교에 다시 비교해 본다면 이들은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 혹은 교회를 떠난 사람들, 가나안 성도라는 말도 있죠. 교회에 안 나가는 성도, 그래서 가나안 성도들이기도 하고, 심지어는 이들은 오늘날에 보면 교회에 한 번도 와본 적 없는, 곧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들은. 그러나 이러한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기독교인들보다 더 기독교인 같은 삶을 사람들을 우리는 주변에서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약자와 소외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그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며 그들의 선한 이웃이 되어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기독교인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아주 존귀한 사람들, 존귀한 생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며 그 누구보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입니다. 비록 교회와 하나님은 잘 모르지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고 그 형상에 따라 선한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바로 오늘 본문의 선한 사마리아인, 하나님 나라의 이웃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나라의 이웃을 살펴보자면 그들 중에는, 하나님 나라의 이웃 중에는 악인으로 여겨지는 이웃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도 하나님 나라의 이웃이라는 첫 번째 말씀보다 어떻게 보면 더 충격적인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악인이, 악한 자라고 여겨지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이웃이 될 수 있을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에서 강도 만난 사람의 진정한 이웃이 된 사람은 바로 사마리아인이었습니다. 오늘 등장하는 사마리아인이 선하다라는 것, 선한 사람이라는 것은 본문을 익히 알고 있는 우리에게는 이상할 것이 없는 이야기로 들립니다. 그러나 당시 유대인들, 특히 본문에서 등장하는 그러니까 예수님에게 이웃이 누구냐고 물어보았던 율법교사에게 이 사실은 매우 불편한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을 악한 자들이라고 경멸했고 또 상종하지도 않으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유대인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인들도 유대인을 싫어하고 멀리했습니다.
그래서 율법교사에게 선한 사마리아인이라는 말은 성립이 안 되는 그런 말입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서로에게 상대방을 서로를 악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서로 이웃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은 현실에서 사실상 제로에 가깝습니다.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에 좀 숨겨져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사실을 하나 찾아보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 안에서 강도를 만나 길에 쓰러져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언급 정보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야기에 등장하는 다른 인물들, 그러니까 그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의 출신은 유대인일 거고, 또 강도 만난 사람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이 바로 사마리아인이었다라는 점, 그리고 이야기의 배경이 되는 그 질문, 그러니까 이야기가 유대인 율법교사의 질문으로부터 시작되었다라는 그 전체적인 흐름 맥락 안에서 살펴보자면 강도 만난 사람은 아마도 유대인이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만약 강도 만난 사람이 사마리아인이었다라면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는 성립될 수가 없습니다. 유대인 제사장과 레위인이 강도 만난 사마리아인을 외면하고 피해가는 것은 당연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지나가던 사마리아인이 강도 만나 죽어가는 자기 동포 사마리아인을 돌보는 것 또한 당연한 일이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강도 만난 사람이 만일 유대인이었다면 이 이야기는 전혀 달라집니다. 선한 사마리아인 이야기는 이제 극적인 반전을 담은 이야기가 됩니다. 제사장이나 레위인도 유대인 피해자를 이미 죽은 것으로 여기고 부정을 탈까봐 멀찍이 피해서 자기 동족인데도 피해서 돌아갔는데, 유대인들로부터 멸시당하고 또 경멸받던 그렇게 취급당하던 사마리아인은 반쯤 죽은 유대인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살아있는 걸 확인하고 아직 죽지 않은 것을 확인하고 자기가 가진 것을 내어서 상처를 싸매고 치료를 해주었습니다. 돌봐주었다라는 그런 극적인 이야기가 이제 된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 입에 계속 오르내리고 결국 성경에까지 기록되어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져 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강도를 만나서 반쯤 죽어가는 유대인을 도운 사람은 유대인이 아니라 그들의 원수인 사마리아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유대인과 사마리아인은 이렇게 서로에게 이웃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서로를 원수, 악한 사람이라고 여기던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사랑을 나누고 자비를 베푸는, 서로에게 자비를 베푸는 이웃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악인에게 자비를 베풀고 그들과 이웃이 되어 살라는 예수의 말씀을 율법교사는 받아들이기가 어려웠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강도 만난 자의 진정한 이웃이 누구냐고 율법교사에게 다시 물었을 때 그는 차마 사마리아인이라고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율법교사는 그렇게 대답하는 대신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라고 돌려서 대답을 합니다. 스스로를 옳다고 생각하는 율법교사, 선과 악을 판단할 수 있는 오만에 가득 찬 율법교사는 끝내 사마리아인을 이웃이라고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런 율법교사에게는 하나님 나라가 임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율법교사가 예수님에게 처음 물었던 질문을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율법교사는 예수에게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냐고 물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구원을 받겠습니까? 라고, 어떻게 하면 천국에 우리가 갑니까? 라고 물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예수는 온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이 질문과 대답을 원인과 그에 따른 결과로 이해한다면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한다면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어 천국에 간다라고 이렇게 쉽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익히 잘 알듯이 구원받아 천국에 가는 것은 우리의 능력이나 의로움 때문이 아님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서 그 결과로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전적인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에 따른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율법교사와 예수님의 대화를 원인과 그에 따른 결과로 곧이곧대로 받아들이면 문제가 생깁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반드시 구원받아 영생을 얻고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강조하지만 구원, 영생은 우리의 행위나 능력에 따른 결과가 아닙니다. 그러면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냐는 율법교사의 질문에 예수가 대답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이웃이 되어 살아라라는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할 수 있겠습니까? 율법교사가 얻고자 했던 죽음 이후의 천국의 삶, 영원한 생명의 삶은 살아생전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은혜로 주어지는 새로운 삶입니다. 이것은 마치 선물과도 같습니다. 쉽게 말하면 그리스도인은 구원이라는 선물을 받기 위하여 하나님을 믿고 선하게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그분의 사랑을 믿는 믿음에 따라 선하게 살았더니 그 은혜로 선물 같은 영생을 얻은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이 곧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사는 것이 됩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살지 않은 사람은 제 아무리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신앙생활을 해도 죽은 이후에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관심사는 서로 돌보고 사랑을 나누며 더불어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가 아닙니다. 그들의 관심사는 하나님 나라에 있지 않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죽어서 혼자 가는 천국, 이기적인 구원과 영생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율법교사에게 대답한 말씀을 제가 풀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써보았습니다. 너 혼자 율법과 교리에 능통하여 스스로를 옳다고 여기며 살다가 죽어서 가는 그런 천국은 없다. 그러한 영생은 가짜다. 그런 구원은 없다. 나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내 목숨을 내어주면서 이룬 하나님 나라는 너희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율법적, 정치적 옳고 그름을 넘어선다. 심지어 세상의 도덕과 윤리를 초월하는 나라이다. 그것은 무조건적이며 무차별적인 사랑을 더불어 나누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선물처럼 주어지는 자유 그 자체이다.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자들은 죽어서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 곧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갈 것이다. 그러니 너는 지금부터라도 너와 이웃의 옳고 그름을 따지기 이전에 서로를 자기 몸처럼 귀히 여기고 돌보는 자비를 베풀며 살아라. 더불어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아라. 그러면 너희 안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있을 것이다. 성도 여러분, 이웃사촌이라는 말은 사실 이웃의 사이가 좋지 않음을 전제하고 있는 말입니다. 가까이 사는 사람들과 어떻게 갈등 없이 살 수가 있겠습니까? 층간소음, 주차 갈등, 쓰레기 무단투기, 오해와 모함, 정치적 다툼 등등 이웃은 사실 갈등의 대상 그 자체입니다. 영생에 이르는 길에 하나님 사랑과 더불어 가족 사랑이 아니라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신 뜻이 여기에 있습니다. 나와 뜻이 통하고 갈등이 없는 사람과는 그냥 가족처럼 편하게 지내면 됩니다. 그런데 꼭 나를 불편하게 하고 또 보기만 해도 피하고 싶은 사람, 아니 생각도 하기 싫은 사람을, 그런 사람들이 정말 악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곳곳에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세상을 팍팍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과 우리는 이웃이 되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배격하고 심지어 이단적 교리에 빠져서 이것저것 죄다 선악을 판단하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웃으로 삼아야 합니다. 그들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우리가 가진 사랑과 우리가 받은 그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나누는 것, 그것이 때로는 한 달 생활비 혹은 생명을 깎아먹고 피를 토해하는 것처럼 어려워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달리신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우리의 삶을 내어주어야 합니다. 그들과 이웃이 될 때, 그들과 그렇게 더불어 살아갈 때, 우리가 그들의 이웃이 될 때 우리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는 그런 사람들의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이름 되신 하나님, 우리가 오늘 선한 사마리아인과 유대의 율법교사 그리고 예수님의 대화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이웃이 어떤 사람인지를 돌아보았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는 참 많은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 이웃들은 하나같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떻게든 갈등을 겪고 있는, 조금이라도 겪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때로는 생각하기도 싫고 마주치면 가슴이 벌렁벌렁 거릴 만큼 이렇게 거부감이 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예수님, 당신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그들의 이웃이 되어 결국에는 십자가에 달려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셨습니다. 당신을 믿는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는 자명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그들과 이웃이 될 수 있는 사랑의 용기를 주시옵소서. 우리의 능력과 우리의 옳고 그름으로 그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달리셨던 일 기억하고 우리가 그들과 함께 그들에게 두 팔 벌려 나아가 이들이 이웃이 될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능력으로 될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사랑의 힘으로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의 이름 되신 우리의 이웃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